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창원지방법원 이천이십일 타경 이천오백구십팔 호 경상남도 창원시 의창구 소답동 백육 번지 사 호 동영상가 오 층 제오백일 호 전용면적 이십오 점 육칠 평 대지권 팔 점 삼칠 평의 다세대 주택인 빌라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일억 천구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칠월 이십일 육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삼십삼 퍼센트인 삼천구백만 원입니다. 도래하는 칠월 이십일 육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삼십삼 퍼센트인 삼천구백만 원입니다. 본건은 경남 창원시 의창구 소답동 소재 소답 일일구 안전센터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빌라, 단독주택, 학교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소재하는 지역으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이며 본건의 남측으로 중로 일 류에 동측으로 소로 일 류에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 출입이 가능하며 제반 교통사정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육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및 조적조 슬라브 지붕 오 층 건물 내 제오 층 오백일 호로서 외벽은 타일 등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및 타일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입니다. 본건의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, 급배수 설비, 난방 설비 등이 갖추어져 있으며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본건은 정방형의 토지 위 지상 오 층의 다세대 주택 중 오 층 제오백일 호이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박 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